어제 바리새파 제자들과 헤롯당원들이 예수님께 세금 문제로 말의 올무를 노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데나리온 동전 하나로 그들의 올무를 무너뜨리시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지혜로운 답변으로 그들 모두를 떠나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또 다른 도전자들이 나타납니다. 23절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입니다. 내일 본문도 이런 식인데요. 제 눈에는 마치 무술 영화라고 그러죠. 쿵푸. 무술가들이 도장 깨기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최종 보스이신 예수님께 와가지고 도전장을 내미는 그런 모습이죠. 자, 오늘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당시 유대사회에서 대제사장 집안, 귀족, 부유층으로 구성된 엘리트 집단이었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이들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친로마 성향으로 정치적 영향력이 컸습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하고요, 헤롯 당원들하고 되게 비슷해요. 친로마 성향, 또 정치적인 그런 경향. 그런데 헤롯 당원들은 그야말로 당원이었고요. 이 사람들은 그냥 정치적, 사회적, 여기에 이렇게 특화된 그런 그룹이라면 사두개인들은 여기에 종교까지 하나 얹혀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현세 중심적이었습니다. 이 땅에서의 권력과 부가 전부였는데요. 고고학자들이 발굴한 사두개인들의 저택은 예루살렘에서 발견된 것 중에 가장 호화로운 것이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23절 말씀처럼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럼 왜 부활을 믿지 않았을까요? 먼저 신학적으로 모세오경, 창출레민신 이 5권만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했습니다. 그 안에는요, 명시적인 부활 교리가 없습니다. 그런 이유로 부활을 부정했습니다. 그래서 천사, 영의 존재도 믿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23장 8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로다. 사두개인은요, 안 믿었어요. 부활 없다, 천사 없다, 영도 없다. 그러면 이게 더 깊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사회, 정치적, 경제적인 이유가 있었다는 건데요. 부활 교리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겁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다 죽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서 영광을 누리며 세상을 살아간다면 부유한 귀족 계층에 대해서 별 존경심을 갖지 않을 게 분명하죠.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셔가지고 부활해가지고 그렇게 영화롭게 살아가는데, 아니 그 부유함이 뭐가 의미가 있겠어요. 그 사람들에 대해서 존경심을 가질 이유도 없죠. 이 세상과 이 시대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하나님이 새로운 세상을 만드실 거라고 믿는 사람의 행동은 전혀 다르겠죠. 그렇죠. 부활을 믿는 사람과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은 전혀 다르잖아요. 사두개인들에게 부활신앙은 자신들의 지위를 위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거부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땅에서 떵떵거리며 아쉬움 없이 살아간다면 부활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땅이 전부예요. 난 여기서 떵떵거리고 살아요. 그럼 부활을 받아들일 이유도 없고 받아들일 필요도 없는 거죠. 부활이 없는 게 낫죠, 오히려. 왜냐하면 다시 살아나가지고 뭐 이러고 돌아다니면은 내 꼴이 뭐가 돼요? <laughs> 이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죽음이 끝이었으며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고 믿었던 겁니다. 와, 전 놀랬어요. 이 사두개인들의 기저에 깔려있는 생각이었어요.
사고, 신념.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있어요. 뭐냐 하면, 그럼 왜 하나님을 믿지? <laughs> 왜 하나님을 믿지? 아니, 그럼 그냥 해롭다고만 하면 되잖아. 그렇잖아요. 그냥 정치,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만 지위를 얻으면 되잖아요. 아니, 굳이 하나님을 뭐하러 믿지? 그런데 하나님을 예배함으로써 얻는 모든 유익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오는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즉 의로움에 대한 보상은 사는 동안에만 있으며 부와 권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증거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막 일구어가지고 얻는 것도 있지만 거기 더하기, 아, 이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인 거예요. 부와 권력이. 대제사장, 제사장 가문, 산헤드린의 대부분이 사두개인들이었는데요. 그들은 성전 특허권을 운영하고 환전과 매매를 관리했기 때문에 극도로 부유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장터를 대제사장의 이름을 따서 안나스의 장터라고 전에 말씀드렸죠. 이분들이 그래서 독점권을 갖고 있었어요. 독점했어요. 독점은요, 대단한 부를 가져옵니다. 그들은 모세가 규정한 의식적 순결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왜일까요? 왜 이렇게 제사에 목을 메고 왜 이렇게 의식적인 순결, 율법에 목을 맸을까요? 수입을 창출하는 성전 예배를 주도하는 이 자격을 박탈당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런 식으로 성전을 유지해야만 했던 거예요. 찰스 스윈돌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어느 신학자의 말을 빌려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전 내에 광범위한 조직범죄 네트워크, 준종교 마피아와 다름없었다. 마피아라고 규정해요. 근데 가만히 보면 마피아가 맞아요. 이 조직이 그냥 체계적으로 갖춰져 있는 거예요. 성전 경비대라고 군대도 갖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부가 사두개인들의 제1순위 신념, 영순위 신념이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복의 최고의 증거니까요. 야, 나 하나님을 잘 믿어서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된 거. 이것이 그들의 신앙이었던 겁니다. 종교를 이 땅에서 부와 권력을 유지하는 수단으로 사용했던 것이죠. 그 당시엔 자본주의도 아니잖아요. 자본주의의 끝판왕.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그들이 부활을 믿지 않으면서도 이런 질문을 던졌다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laughs> 말씀. 신명기 25장 5절에 나오는 계대혼, 즉 형제 미망인과 결혼하는 제도입니다. 형이 아들이 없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서 형의 대를 잇게 하는 율법인데요. 사두개인들은 이것을 근거로 이야기 하나를 지어냅니다. 칠형제가 있어요. 그런데 계대혼에 따라 이런 식으로 첫째가 죽으니 둘째가, 둘째가 죽으니 셋째가 이렇게 일곱째까지 한 여인과 결혼을 하는데요. 묻는 거예요. 28절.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이게 그들이 준비한 올무입니다. 만약 부활이 있다면, 부활도 안 믿어요. 근데 부활이 있다면 이 여인은 일곱 남편 중 누구의 아내가 되겠냐는 겁니다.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고 대중 앞에서 망신을 주고 가르침에 흠집을 내기 위함입니다. 신념도 신앙도 다 필요 없어요. 오직 예수님을 끌어내리려는 악함만 있을 뿐입니다. 보통은 이런 모습을 정치인들에게서 보게 되죠. 진리보다 이득을, 원칙보다 권력을 우선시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불행히도 저 같은 목회자들에게도 이런 모습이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딱 저 같은 자들의 모습입니다. 복음보다 교회 성장을, 하나님의 뜻보다 개인적 영달을, 하나님의 나라보다 자신의 왕국을 추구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자기는 야망이 있어요. 권력에 대한, 부에 대한 그런 욕심이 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종교까지 하나 얹었어요. 딱 사두개인입니다. 저야말로 주의하고 조심하면서 뿐만 아니라 우리 교우님들께서도 늘 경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부활을 오해하는 사람들입니다. 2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놀라운 대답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일부러 믿지 않는다고 하지 않으시고요. 대신에 오해하였도다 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단단히 오해하고 있는데요. 그 원인을 두 가지로 지적하십니다. 첫째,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했습니다. 30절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사두개인들은 부활 후의 삶이 지상에서의 삶과 똑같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럴 수밖에요. 부활이 없는데요. 그래서 부활이 있다면 누구의 아내냐 이런 질문을 했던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변화, 영화, 새 창조 같은 걸 전혀 믿지 않고 단단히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혼 문제가 생긴다고 주장한 겁니다. 여기 세상하고 똑같이 생각한 거죠. 자, 부활이 있다면 그러면 뭐 어떻게 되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 때는 천사들과 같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은 부활이 단순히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소생이 아님을 말해줍니다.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사실은 잘 몰라요. 저도 정확히 아는 게 아니죠. 아는 것만 안다고 하지만 그것도 오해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교회 바깥에 계신 분들은 더 오해하기 쉽죠. 하나님의 능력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그럴 바에야 천국 안 간다. 이제 이런 생각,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난 부활 필요 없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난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야. 그러니까 그건 오해를 하는 거예요. 단단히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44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키신 겁니다. 이게 부활이에요. 그래서 죽었던 나사로가 무덤에서 살아난 소생하고 예수님의 부활체하고 달라요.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데요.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영화롭게 하시고 새롭게 창조하시는 능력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사두개인들은 이 능력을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둘째로 성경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증거를 제시하십니다. 31절 32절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이것은 모세가 불붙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소개하시는 말씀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여기서 핵심은 나는이라는 현재형이에요. I am 이라고 돼 있어요. 모세 시대로부터 아브라함은 300여 년 전, 이삭은 220년 전, 야곱은 190여 년 전에 이미 죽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과거형이 아닌 현재형으로 나는 스스로 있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 산 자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지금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 맺겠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고 그들에게 죽음은 끝이었습니다. 이 땅의 권력과 부가 전부였으며 그래서 현세에 더더욱 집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세에 집중한 게 아니라요, 집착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고 부활이 있다라고 말이죠. 저는요, 이 사두개인들을 보면서 그 C.S. 루이스의 천국을 지향하면 이 세상을 덤으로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지향하면 둘 다 잃을 것입니다. 딱 사두개인이에요. 그럼 이 부활의 소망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줄까요? 팀 켈러 목사의 죽음에 관하여 나오는 이야기를 잠시 소개하는 것으로 가름하겠습니다. 필라델피아에서 목회하던 도널드 그레이 반하우스라는 목사가 30대 후반일 때 그의 아내가 네 자녀를 남기고 그만 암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가 차를 운전해서 자녀들과 함께 장례식장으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운전해서 가는 길이에요. 대형 트럭 한 대가 안쪽 차선으로 추월하면서 앞으로 착 추월하면서 순간 트럭의 그림자가 그가 운전하는 차에 이렇게 드리워지게 되었습니다. 상상해 보실 수 있겠죠? 운전해 가는데 트럭이 이렇게 착 끼면서 그 큰 트럭의 그림자가 이렇게 드리워진 거예요. 그때 반하우스 목사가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얘들아, 트럭과 트럭의 그림자 중 하나에 치여야 한다면 너희는 어느 쪽을 선택하겠니? 11살 자녀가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트럭의 그림자죠. 그러자 반하우스 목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게 바로 엄마에게 일어난 일이란다. 죽음 자체에 예수님이 치이셨기 때문에 우리 엄마는 죽음의 그림자에 치였을 뿐이야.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죽음을 온몸으로 받아내셨습니다. 그렇게 죽음 자체에 예수님께서 치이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정복하셨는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죽음이 아니라 죽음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림자는 실체가 아니죠. 그림자는 우리를 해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죽음 자체를 정복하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앞에도 각자에게 죽음의 그림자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질병의 그림자, 상실의 그림자, 두려움의 그림자, 실패의 그림자, 그리고 절망의 그림자 등등 말이죠. 그러나 부활의 소망은 우리에게 소리칩니다. 그것은 단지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예수님께서 이미 죽음 자체를 정복하셨다고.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이죠. 부디 죽음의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대신에 예수님께서 죽음 자체를 이기신 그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